로마서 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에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이런 말씀을 보면 여러분 머리가 좋은 사람이야 뭐 쭉쭉 읽어가도 이해가 팍팍 되겠지만 저 같은 사람은 빨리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천천히 읽어보고 하나하나 끊어서 읽어보고 의미를 생각하고 그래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과 같은 작업이 된 거예요. 왜냐하면 그 자신들이 그리를 버렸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하나님을 버린 거예요. 세상에 하나님 사랑의 회복이 있다. 세상에 하나님 사랑의 회복이 있다. 이방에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전파되게 된 거예요. 어, 그 받아들인 것이 무엇이냐? 만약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아난 것이 아니면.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게 사랑을 회복, 세상에 하나님 사랑이, 사, 하나님의 사랑이 회복됐는데 이 하나님의 사랑은 죽은 자들을 살린 거라는 거죠. 설명하고 있는가 보죠. 하나님은 로마에서 통해, 로마서를 통해, 하나님은 로마서를 통해 이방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말하고 있고, 앞, 있다고 앞에서 정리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결코 버리지 않습니다. 이것도 정리했고요. 그리고 하나님 백성이었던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이스라엘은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 말씀보다는 자기 마음에 옳은 대로 행하였습니다. 율법도 자기 마음대로 해석했으니까요. 율법을 지키는 것도 자신들의 의지로 자기 뜻대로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율법의 목적을 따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고 영적인 눈과 귀가 막혀 하나님을 오해하였습니다. 하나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였습니다. 말씀을 통해 드러난 하나님의 마음을 보지도 듣지도 못한 것입니다. 이 시대에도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이 시대에도, 예, 이 시대에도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이 시대에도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신학자도 목회자도 성경을 말하지만, 성경을 말해요. 성경은. 근데 성경의 뜻을 전하지 않고 자신의 지식에 의한 자기의 뜻을 말할 수 있어요. 이들이 신학하는 방법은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같은 방법이에요. 이와 같이 신학하는 것에 대해 예수님은 사탄의 자식들이라고 말했어요. 독사의 새끼들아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독사의 자식들아 그렇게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독사의 자식이란 말이 사탄의 자식이란 말이죠. 무슨 말이에요? 사탄이 사탄이 어떤 왜 사탄의 자식이라고 그랬을까요? 왜 독사의 자식이라고 그랬을까요? 하나님을 하나님 말씀을 오해하게, 이, 여러분이 잘 아는 것 같이 이는 이는요 하나님 말씀을 오해하게 전하여 하와를 유혹했기 때문에 그래요. 아니, 하와가 넘어가 버렸잖아요. 그래서 이 유혹에 넘어가 버렸어요. 그런데 이, 이와 같은 방법을요, 지금요, 그 서기관들이 그렇게 했거든요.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했어요. 근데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신학하는 그 방법 그대로를요, 지금 신학자나 목회자가 따라가고 있어요.
이덤으로 현대신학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어요. 그러니까 제가 어떤 목사님과 대화를 하면서요. 그 목사님, 제 말이 아니고 그, 그 목사님은 조직신학을 좀 더 깊이 있게 연구하신 분인데요. 그분이 그런 이야기를 해요. 신학교 없애버려야 한다고. 엄청난 이야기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신학교에서 가르치는 게요. 저도 신학교를 나왔습니다만은 문제가 많아요. 교수님들이 좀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돼요. 어, 우리가 신학을 가르치는 것에 무엇을 집중해야 하냐면 도대체 어떻게 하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 것인가, 이것을 그 연구해서 그 신학생들한테 가르치고요. 또 신학을 배운 사람이 목사를 안수를 받은 다음에는 성경 말씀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성도들에게 가르칠 수 있도록 해야 돼요. 이것이 성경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개혁교회들이 성경으로 돌아가는 자는 것이 모토였잖아요. 아니, 저, 저, 동, 동기였어, 동기. 이? 힘이다, 힘이었단 말이에요. 성경으로 돌아가자고 하는 그, 그 의미가 힘이었어요. 근데 성경으로 돌아간다는 게 뭐냐면 문자적으로, 역사적으로 그 내용을 알자 그런 이야기가 아니고 하나님 말씀의 뜻으로 돌아가자는 의미가 되어야 돼요. 그러나 하나님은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그 사랑을 회복하고 있습니다. 예. 이방인들에게요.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요. 죽어가는, 죽어있는 자들을 살린 거죠. 이는 하나님이 작정하신 구속사를 행하심으로 그 사랑이 드러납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대한 십자가의 대속 제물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대속 제물로 정하시고 동안 행하셔서 세상의 모든 죄를 사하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죄를 사하셨어요. 이 세상의 모든 죄를 사한다는 말은 근본적인 죄를 사한 거예요. 근본적인 뭐 이걸 원, 원죄, 자범죄, 고범죄 막 이렇게 이 그 인간론에서 나누어요. 근데 필요 없어요. 다 그런 거. 이 꼭 생각할 필요 없어요. 다 어디에서 오느냐? 자기 중심에서 나오거든요. 뭐 자기 중심은 어디에서 왔느냐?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가지고 선악을 알게 하는 자기 중심이 생겨서 그래요.
어느 죄든 한번 여러분이 생각해 보세요. 다 자기 중심에서 나온 것이 죄예요. 자기 맘대로 하려는 거. 그 사사기라든가 그런 데서 보면은 자기 중심으로 하는 그 일들을 여섯 번을 반복하잖아요. 돌아왔다 타락하고 돌아왔다 타락하고 돌아왔다 타락. 그 여섯 번이나 반복한다니까. 그 저 사사들을 통해서 회복시키고 회복시키고 했었잖아요. 죄, 그, 이 세상의 모든 죄를 사했다는 것은 그 자기 중심이 죽었다는 것을 믿게 함으로써 리셋시키는 거예요. 아주 아주 딱 그 평탄케 한 거예요. 평탄케. 그 마가복음에서 저, 저 여러분 이야기하잖아요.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음으로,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함으로써 뭐가 돼? 내 마음이 평탄케 되는 것과 똑같아요. 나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 내가 잘못했잖아요. 하나님 나를 반역한 걸로. 그 죄, 그 죄를 사한단 말이지. 무엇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가. 어떻게? 내가 죽었다는 것을 믿게 함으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믿는다고 하면서 내 자신이 죽지 않는 것은 그거 믿지 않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믿는다라는 이 말에는 내가 죽었다는 것을 믿는다 그 말이 들어있어야 돼요. 세상의 모든 사람은 죄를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로 감당하셨습니다. 지금 이렇게 문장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뭐 그런 것 같지만은 이제 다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사실은 이거 그냥 설명, 내가 죽었다는 것을 믿는 것이 더 중요해요. 그래야 죄사함을 받고 새 생명을 얻을 기회를 갖는 것이 돼요. 그러므로 이제 대속의 십자가를 믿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함과 함께 그 죽음에서 믿음으로 살게 됩니다. 내가 안 죽고 어떻게 부활을 할 수가 있겠어요? 이 부활에 대해서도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내가 죽지도 않고 이 땅에 살아서 그냥 내 맘대로 살다가 예수 이름만 알다 죽었어. 그 사람 부활할 것 같아요? 못해요. 미안합니다. 나와 여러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인간의 몸을 입고 있을 때 예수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십자가를 믿음으로 죽고 내가 죽고 예수 생명으로 내가 살아야지. 그래야 부활을 해요. 이게 첫째 부활이에요. 첫째 부활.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한 사람이 안 죽어요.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지 않는 사람은 예수 안 믿는 사람이나 같아요.
이는 하나님의 작정하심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십자가와 부활을 믿어야 합니다. 아, 예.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은 십자가와 부활을 믿어야 돼요. 요 그리스도인 하면 뭐라 그랬어요? 예수를 닮은 사람, 말씀을 닮은 사람이에요. 이 그리스도인이. 이 어떻게 말씀을 닮을 수 있느냐? 십자가와 부활을 믿음으로 닮을 수 있어요. 이 십자가를 부활을 믿지 않으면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는 것처럼 예수를 닮을 수 없어요. 말씀을 닮을 수가 없어요. 십자가는 대속의 부활은 십자가는 대속을, 뭔 말입니까? 십자가는 대속을, 부활은 생명, 아, 예, 예, 그 말이네. 요 피를 설명하는 거예요. 예. 피를 믿음으로 구원, 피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은 십자가는 대속을, 내가 죽었다는 거예요. 부활은 생명을 이야기한다는 거죠. 중요한 건데, 정말 이거 중요한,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설명드린 거 정말 중요한 겁니다. 이걸 지금 제가 설명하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면 그 예수 안 믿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껍닥밖에 없어요. 껍닥밖에. 그 안에 생명이 없단 말이에요. 제가 말하는 것은. 이 예수 생명이 있어야 하는데 예수 생명이 없으면 생명이 없는 거지. 십육 절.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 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 즉 가지도 그러하다. 자, 여러분, 여러분 이, 이 접붙임이라는 것에 대해서 나올 건데요. 지금 다음, 다음에요. 이, 그것을 접붙임을 이해하려면 요 말을 정확히 그 전제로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또한 그 거룩한 첫 열매이며 그 떡덩이이며 그것은 가장 거룩한 뿌리이며 그 가지들이다. 구, 구별된 첫 열매는 하나님께 드린 떡덩이입니다. 그 열매의 뿌리는 거룩하고 또한 그 가지도 거룩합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는 비유입니다. 비유. <laughs> 예수 그리스도는 그 철매, 첫 열매이죠. 부활의 첫 열매라고도 하잖아요. 우리는 이 부활의 첫 열매에 참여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떡덩이입니다. 여러분 떡덩이라니까 여기 여러분 떡덩이 그러면 떡 그 저 성전 제사에 드리는 떡덩이 그걸 이야기하면 조금 곤란해요. 이제 이거 말씀이에요. 말씀. 밑에 설명하네요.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입니다. 이 떡덩이란 말이 말씀이란 말이에요. 제가 어, 어, 저 말씀 어떤 분한테 드렸더니 떡덩이 어떤 근거로 그 저 예수 그리스도를 떡이라고 말하느냐? 성경에 쓰도록 해요. 예수 그리스도는 거룩한 뿌리이며 가지들이다. 여기서도 지금 말하잖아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받아들이면 그는 거룩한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